여기서 보면 에이비의 길이가 여기가 삼이라고 나왔어. 그죠?
네.
에이씨 여기는 이야.
음.
근데 이게 내각을 이등분했잖아. 육십 도인데. 야, 육십 도야? 그럼 반반이니까 삼십, 삼십이겠지. 그리고 각을 이등분하면 공식이 이것 대 요거는 이거 대 이거 기억나?
네.
A 대 B는 C 대 D. 내각을 이등분하면. 기억 안 나?
네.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각이. 요 각을 이등분을 해, 이렇게. 그럼 요게 A야, 이 길이가. 요 B야. A 대 B는 요 길이가 C야. 요 길이가 D고. A 대 B는 C 대 D. 이게 항상 성립해. 이게 내각의 이등분선의 성질. 왜냐하면 이렇게 연장을 해봐. 그리고 이거 평행하게 이렇게 그려, 이렇게. 그러면 이게 평행하니까 얘하고 얘는 동위각으로 같잖아. 위치가 같으니까. 얘는 억각으로 이렇게 같잖아. 그지? 그럼 이게, 이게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그럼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으니까 이게 B 길이면 여기가 B잖아. 그지?
네.
그럼 요 삼각형하고 큰 삼각형이 닮음이잖아. 공통이고 같으니까.
음.
그래서 짧은 것 대 긴 거 A 대 B는 C 대 D. 이게 성립할 수밖에 없지.
음.
맞아, 맞아. 그래서 A 대 B는 C 대 D가 성립하는데 이게 증명하느라고 그런 거지. 이렇게 B각은 원래 B의 길이는 여기니까 A 대 B는 C 대 D. 이건 암기하고 있어야 돼. 돼요, 안 돼요? 됐죠? 응. 그래서 이 길이가 삼 센티미터야. 이렇게 삼 센티미터. 여기는 이 센티미터야. 그럼 삼 대 이니까 여기도 삼 대 이가 되는 거야. 비율이 삼 대 이.
어,
자, 그런데 지금, 어, 이 문제를 아직 다 설명을 안 했어. 문제가 뭐냐면, 어, 여기 외접원이 이렇게 있고, 오케이? 그리고 뭐래 있냐면 요 에스 원이라는 넓이가 어디냐면 봐. 비, 선분 비디잖아. 선분 비디면 요 길이야. 선분 비디. 그지? 그 다음에 선분 B는 여기 길이야. 요 길이. 그리고 여기 선분이 아니라 호잖아. 호. 호 D는 여기야. D가 여기. 그러니까 요 부분의 넓이가 에스 원이라는 거야, 지금. 그리고 에스 투의 넓이는 이게 현이잖아. 현 씨디면 요거야, 이거. 그리고 호 씨디는 여기야, 여기. 그러니까 여기가 에스 투라는 거야. 이게 에스 원이고 여기가 에스 투라는 거야. 근데 이게 원주각이 같아, 안 같아? 그럼 요 호에 대한 원주각, 요 호에 대한 원주각이 같다는 얘기는 원주각이 같으면 요 호의 길이도 같을 수밖에 없는 거지, 그지?
같아요. 음.
그러니까 결국 에스 투가 어디랑 똑같냐면 이렇게 연결을 하면 여기가 에스 투인 거야. 이게 요 넓이랑 똑같은 거야. 그럼 여기서 에스 원과 에스 투를 더했다는 부분은 이 삼각형의 넓이라는 거야, 이렇게. 이해되니 안 되니?
됐어요.
에스 원과 에스 투. 그래서 에스 투를 여기 지우고 아예 에스 투를 여기로 옮겨서 똑같은 거니까, 원주각이 같으니까. 그래서 에스 원과 에스 투 더하는 건 이 삼각형의 넓이다. 그리고 에스 쓰리는 큰 삼각형이야. 봐봐. 삼각형 에이비씨, 에이비씨라는 큰 삼각형의 넓이는 에스 쓰리니까 요게 에스 쓰리야. 그러면 에스 쓰리분의 요거는 뭐냐면 에스 쓰리는 큰 삼각형의 넓이 분의 작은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지금.
음,
문제는 이해했죠?
네.
여러분이 이걸 문제 다 읽고서 파악하는 게, 아, 요 넓이가 요 넓이와 똑같아서 이 작은 삼각형의 넓이가 분자고 큰 삼각형의 넓이가 분모구나. 여기까지 확인을 해야 되는 거야. 됐지? 그 읽으면 이해는 했어, 그지? 그것도 읽을 때 에스 투가 같은 이유는 원주각이 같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지. 자, 그러면 또 뭘 사용할 거냐면 만약에 길이의 비, 다시 말해 닮은 비지. 닮은 비가 A 대 B야. 닮은 비가. 그럼 넓이의 비는 어떻게 돼? 기억 안 나?
제곱이었나요?
제곱이었죠. A제곱 대 B제곱. 부피의 비는
응? 세제곱이었나요?
세제곱이었지. 이렇게. 이게 성립이야. 그러면 부피의 비는 이건데 여기선 부피는 아니니까 지금 닮은 비만 찾으면 그 닮은 비가 넓이에 비해서 제곱을 하면 된다는 거야. 그럼 어떤 게 닮음이냐면 이 큰 삼각형과 이 작은 삼각형이 닮음이라는 것만 찾아주면 되는 거야. 그, 그 닮음이라는 걸 지금 어떻게 찾을 거냐 지금 핵심이. 자, 닮음이 어떻게 되냐면 큰 삼각형도 그렇고 작은 삼각형도 여기는 공통으로 있어 없어? 공통으로 있지. 작은 삼각형에도 이 각도가 있고 큰 삼각형도 각도가 있으니까 같이 각도가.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몇 도로 있어?
육십 도.
육십 도로 있지. 그럼 여기가 육십 도라는 것만 보여주면 에이에이 닮음이 되는 거지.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이.
네.
맞죠? 그러면 이 각도하고 이 각도가 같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아까 이게 육십 도였는데 이게 삼십 도, 삼십 도 되는 거잖아. 그치?
네.
네.
그럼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 삼십일 거 아니야. 그치?
네.
네.
뭐 어딘가 중심가, 중심이 있겠지. 중심이 있겠지.
네.
그럼 이렇게 연결을 해봐. 이렇게. 그럼 얘는 중심각이겠지. 같은 호에 대해서. 맞아 안 맞아?
네.
맞아요.
여기 몇 도게?
육십 도.
육십 도겠지. 근데 이게 반지름이지. 이게 반지름 같아 안 같아?
같아요.
그럼 이등변이니까 육십 도 빼면 백이십 도니까 백육십 도의 절반이니까 육십 도, 육십 도겠지.
같아요.
그지?
네.
네.
그럼 이게 정삼각형이네. 그죠?
네.
그죠?
네.
또 여기, 여기 이렇게 연결해봐. 그럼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 삼십이니까 여기 중심각도 몇 도?
육십 도.
육십 도겠지. 그지? 근데 또 이거하고 이것도 반지름 같으니까 이등변이네. 그럼 여기도 육십, 여기도 육십이겠네. 그지?
음,
맞아 안 맞아? 그래서 그러면 결국은 뭐냐면 요 평면, 요, 여기서 여기가 육십 도고 여기 육십 도면 이 직선에서 육십 도면 당연히 여기도 몇 도겠어?
육십 도.
육십 도겠지. 백팔십 도가 돼야 되니까. 그럼 봐봐.
음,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그 현의 호의, 호의 원주각과 같다. 어디가? 아니다. 이게 접선은 아니네. 접선은 아니네. 그지?
네.
접선은 아니네. 어쨌든 그건 아니다. 육십 도, 육십 도니까 여기가 육십 도 나왔잖아. 그리고 봐봐. 여기는 X각, 여기는 육십 도 각이니까 이 큰 삼, 이 작은 삼각형에서 X 육십이 나오니까 큰 삼각형도 X 육십이 나오니까, 그죠? 그러면 대응 변이 어디냐면 이 길이가 삼 센티미터라며.
큰 삼각형이 삼 센티미터. 됐죠? 그러면 작은 삼각형 대응변이 여기잖아, 여기. 그지? X에서 육십 도 쪽, X에서 육십 도 쪽이 큰 삼각형이면 작은 삼각형 요 길이잖아, 여기. 비디. 그러니까 여기서 에이비에 대한 대응변이 비디가 된다, 그 말이야. 맞아, 맞아. 그럼 비디의 길이만 구해내면 끝나네, 그죠?
음, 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겠죠? 선생님 이걸 다 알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설명을 해줄 수 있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하나하나 타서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현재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비디의 길이만 구해내면 된다는 거야. 어디까지 왔는지 알겠지? 자, 그럼 비디의 길이만 구하자. 요 길이만 구하면 닮은 비가 형성이 되니까 이거의 제곱이 뭐다? 넓이의 비라는 거지. 그럼 넓이의 비니까 여기다 넓이, 여기 넓이 쓰면은 계산할 수 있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 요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수선을 이렇게 내려요. 왜 여기서 수선을 내리냐면 여기가 몇 도라는 걸 아니까.
육십.
육십 도라는 거 이미 주어졌으니까. 근데 여기 삼 센티미터라고 주어졌잖아, 그지?
네.
몇 대 몇 대 몇?
이럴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지. 어디가 이냐면 여기가 이면 여기 삼십 도 맞은편 일이고 여기 루트 삼이잖아.
네.
근데 이게 삼이 되려면 일단 이로 나눠, 그지? 그죠?
네.
이로 나누고 곱하기 삼 하면 얘가 일이니까 삼이 되잖아. 그지?
네.
곱하기 삼 하니까 이분의 삼이 되겠네. 곱하기 삼 하니까 이분의 삼 루트 삼이 되겠네. 이해했어요? 그럼 요 길이 구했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사-, 아까 이게 삼 센티미터일 때 이 센티미터 했잖아요. 이 센티미터. 그럼 이에서 이분의 삼 빼니까 여기는 이분의 일이네. 그지? 그림으로 생각하면 안 돼? 어, 여기 이분의 삼, 이게 더 큰데, 그지? 이분의 삼, 여기는 이분의 일이 된 거고, 얘는 이분의 삼 루트 삼이 된 거야. 맞죠?
음,
자, 그러면 여기 직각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이 길이 구할 수 있는 이 큰 길이, 그지? 그럼 비씨의 길이는 어떻게 구해? 비씨. 루트 C 와서. 이게 빗변의 길이니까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하면 되겠네, 그죠? 자, 이거 제곱하면 얼마야? 사분의, 맞죠?
네.
제곱하면 구, 삼, 이십칠. 여기는 제곱하면 사분의 일. 그럼 사분의 이십팔이죠? 맞아요, 안 맞아요?
네.
사분의 이십팔이면 사는 이로 나가죠? 맞죠?
네.
이십팔은 사, 칠에 이십팔이니까 얘가 이로 나갈 수 있네요. 루트 칠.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네.
이십팔이니까.
네.
그럼 이게 지워져서 루트 칠이네. 어디가? 비씨 요 길이가 루트 칠이야, 루트 칠. 됐어요? 그러면 이제 어, 루트 칠인데 이제 이 길이만 찾으면 되는 거잖아. 이 길이만. 이 길이만. 그래서 아까 몇 대 몇이었냐면 봐봐. 이게 내각을 이동하면 삼 대 이는 여기도 삼 대 이가 될 거 아니야, 비율이. 맞죠? 그러면 이게 삼에 해당하는 거니까 오 중에서 삼에 해당하는 거잖아. 전체 길이가 루트 칠인데, 루트 칠인데 이 전체 길이가, 그지? 이 길이는 오 중에서 삼에 해당한다, 그 말이지, 요 길이가.
이해됐냐 안 됐니?
네.
삼 대 이니까. 이해했죠?
네.
그러면 요 실제 요 길이는 얼마냐면 오분의 삼 루트 칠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에이비가 이 길이는 삼일 때 요 길이는 비디의 길이는 오분의 삼 루트 칠이 나온다. 됐어 안 됐어요? 이게 닮은 비라니까. 자, 닮은이니까 똑같이 삼이니까 양변 삼으로 약분하면 일이고 얘도 일이 될 거야. 그지? 그럼 결국 일 대 오분의 루트 칠이지. 삼, 삼 약분했으니까 비율이니까. 그러면 분모가 있으니까 양변 또 오를 곱하면 오 대 루트 칠 이렇게 닮은 비가 된대. 됐어 안 됐어요?
됐어요.
닮은 비가 오 대 루트 칠이니까 이제 넓이의 비로 해야 되잖아. 그지? 넓이의 비, 이제 넓이의 비. 그러면 이게 닮은 비니까 제곱하면 이십오 대 얼마?
칠.
칠 이렇게 되는 거네. 어떤 게? 이십오는 큰 삼각형의 넓이의 비고 칠은 요 작은 삼각형의 넓이의 비잖아. 그지? 그러니까 결과로 에스 쓰리는 큰 삼각형이니까 이십오분의 칠 이걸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그 분수로 나타내면 이게 답이고, 만약에 소수로 나타내잖아? 그럼 선생님 봐요. 얘를 곱하기 사 하면 여기 똑같이 곱하기 사 하면 되잖아. 왜 곱하기 사 하냐면 분모를 백으로 만들려고. 사, 칠에 이십팔. 그럼 영 점 이팔 이게 정답인 거야. 그래서 객관식으로는 영 점 이팔로 나왔거든. 지금 객관식으로 지워서 그래. 그래서 어, 그 주관식 나왔으면 서술형 나왔으면 그냥 주관식 이십오분의 칠로 써도 답인데, 객관식에는 분수로 안 돼 있고 소수로 돼 있어서 백분의로 맞춰서 영 점 이팔로 적었어. 되게 복잡하지? 음, 이렇게 복잡해. 이해는 했어요?
네.
어, 풀어보세요. 한번.